안녕하세요. 육 개월 전에 안면마비가 왔었고 그 후에 생긴 후유증으로 질문을 주셨네요. 네, 안면마비 이후에 가장 많이 발생하는 후유증 중에 하나가 바로 연합운동입니다. 연합운동은 안면신경이 마비되면서 기능을 잃어버렸다가 다시 기능을 회복하는 과정에서 원래 한 신경이 한 근육만을 움직이도록 해야 되는데 두 개의 근육을 같이 움직일 수 있도록 연결이 되면서 생기는 후유증이에요. 가장 유력하게 추측하고 있는 원인은 안면마비 후에 재활 과정에서 안 되는 동작을 무리하게 하려고 하면서 그래서 근육을 함께 사용하는 과정에서 연결된다고 추측을 하는데요. 예를 들면은 눈을 감으려고 하는 동작을 할 때 눈이 잘 감기지 않으니까 얼굴을 찡그려서 입까지 함께 찡그려서 꽉 하고 감는 그 동작을 함께 진행을 하게 되면은 눈을 감는 동작과 입을 끌어올리는 동작이 함께 학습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안면마비 후에 재활 운동을 할 때는 여러 근육을 한 번에 사용을 해서 눈을 콱 감아버리거나 입을 확 찡그려 버리거나 코를 확 찡그려 버리거나 하는 그런 동작을 하는 게 아니라 비교적 완만하게 한 근육씩 한 근육씩 사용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근육을 운동하는 게 좋다고 네, 여겨지고 있고요. 예를 들면은 눈을 감을 때 얼굴을 찡그려서 눈을 감는 게 아니라 잘 감기지 않는 부분은 손으로 도와주셔도 되거든요. 그래서 다른 근육을 사용하지 않고 눈 근육을 운동한다든지 하는 식으로 동작을 좀 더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연합운동은 사실 한번 발생하면은 쉽게 없어지기 어려운 증상입니다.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처음부터 연합운동이 발생하지 않도록 좀 올바르게 치료를 받는 게 좋고요. 보통은 연합운동이 처음 발생하는 시기는 발병 후 한 삼 개월 정도부터의 시점이고 이후에는 그 증상이 심해지는 양상으로 가게 되는데요. 이제 육 개월 정도 된 시점이라고 하셨잖아요. 지금은 이제 웬만한 얼굴의 근육 운동, 표정 짓고 하는 것들은 가능하실 거예요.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안면 운동을 할 때 조금 더 의식해서 관리를 해주신다면은 더 심해지지 않고 좀 더 부드러워질 수 있는 것도 가능한 시기이니까는 놓치지 마시고 해주시면 좋겠고, 꾸준한 침치료 역시 좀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가까운 한의원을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.